<clears throat> 예. 가장 힘들었던 2020년도 오늘 예배와 설교와 함께 지나가게 됐습니다. 그간 너무도 고생들 정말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런 힘든 시간을 넘어 새해를 맞이하게 됩니다. 물론 당장 해결된 상황은 아니지만 우리에게는 분명 희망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신앙 안에서 그 길을 우리는 오늘 찾고자 하는 것이죠. 자, 이런 심정을 가지고 저는 이런 때 우리가 이 마지막과 시작을 하면서 어떤 말씀을 나눌까 생각하다가 룻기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의 우리의 현실과 소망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내용은 그렇습니다. 룻기의 내용 여러분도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의 가정이 가뭄이 들어서 이방의 옆 땅 가나안 동편의 모압 지역으로 이주하게 되지요. 그로 인해서 실패를 경험하고 다시 고향으로 그의 가정이 돌아오게 되는 이런 이야기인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얻을 교훈이 뭔지를 우리가 함께 살필 때에 정말 새해는 새로운 하나의 삶을, 복된 삶을 사는데 이 말씀이 좋은 길잡이가 되고 권세가 되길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먼저 그 백성에게 주신 계약을 지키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야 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그 백성에게 주신 계약을 지키는 일이 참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사사시대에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사사시대에 유다 베들레헴 사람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아내가 있었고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의 가정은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었어요. 자, 그러자 자기 땅의 기업을 다 팔아 정리하고 그곳을 떠나서 요단 동편 모압이라고 하는 그런 나라로 가서 그 기름진 아르논강 인근에 정착해서 살게 됩니다. 물론 한동안 거주할 생각이 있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패착이 돼서 그는 그곳에서 정착한 지 오래되지 않아서 그 땅에서 죽게 되는 거예요. 자, 그 후에 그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이라는 아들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들이 자기들 맘대로 모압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둘 다 그렇게 모압 여인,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해서 살게 되지요.
그리고는 10여 년이 흘렀을 때에 그 두 사람은 또 갑자기 거기서 죽게 되지요. 그래서 엘리멜렉의 가정은 그의 아내 나오미 그리고 두 며느리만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는 셋이 다 죽은 겁니다. 2대가 다 사라지고 말았던 겁니다. 충격적이게 그의 가정은 이렇게 우리는 말할 수 있어요. 완전히 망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그의 가정이 무너진 이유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 우리는 좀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서 주신 계약의 터전을 버리고 이방 지역에 가서 살 생각을 했기 때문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 가나안의 땅에 기업을 주신 것은 그저 땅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땅은 계약인 것이에요. 계약이고 신앙이고 생명과 같은 것입니다. 땅은 하나님과 맺은 계약의 증거입니다. 자, 그런데 그 기근이 들어서 살기 어렵다 그래서 그 땅을 팔아가지고 이방 땅으로 간다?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큰 죄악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업 신앙을 포기한 것과 같은 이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그 가정이 복을 받을 수가 없겠죠. 살려고 갔는데 그것이 화가 됐다는 것입니다. 화를 피하겠다고 이방 땅으로 갔지만 그것이 오히려 그 가정을 무너뜨리는 원인이 됐다. 그러니까 이것은요, 여러분, 우연이다라고 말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 가정의 남자들이 죽어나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악행에 대한 심판으로 우리는 깨달아져야 되는 것이죠. 사람이 아무리 어려워도 포기할 수 없는 게 신앙이고 계약이라는 겁니다. 구원의 증거가 바로 이건데 포기한다면 무엇이 남겠습니까? 안타까운 일이지요. 그것이 원인이 돼서 오히려 실패의 길로 추락하고 말았다는 겁니다. 고난이 왔을 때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그렇지 못한 것을 돌이키는 것이 진정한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더욱 안타까운 것은요, 여러분, 아버지 엘리멜렉이 죽었을 때에 그 두 아들이 이방의 모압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했다는 겁니다. 그 아들들이 그제서야 회개하고 돌이켜서 다시 고향 땅으로 갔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데 그러지 못하고 아내를 맞이했다. 그나마 아버지가 신앙과 율법의 역할을 했는데 그 아버지가 죽자 자기들 마음대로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것은 참으로 더 큰 패착이 아니고 신앙의 법들을 포기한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들의 생애를 거기서 결국 지속하지 못하게 하는 원인이 여기서 발생했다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역사적으로 이 사건을 정리하고 기록하는 사람들은 사실 누구냐 하면요, 여러분 바로 바벨론 포로 생활, 이스라엘 유다가 다 망하고 바벨론 포로 생활로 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 자기들의 역사를 정리하면서 이것을 지금 돌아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데, 그들이 자기들이 왜 이렇게 나라가 망하고 먼 나라의 포로로 끌려왔을까 매일 눈물로 탄식하며 돌아봤는데요. 그럴 때 이 엘리멜렉의 가정을 보는 거예요. 이 가정의 이야기를 통해서 지금 무엇을 그들이 깨달았을까요? 그 가정이 멸망한 것은 곧 누가 멸망한 것과 같다? 자기들이 멸망한 것과 같다라는 것을 그들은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들이 이렇게 됐습니까? 하나님과의 계약을 어겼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멜렉의 가정이 망한 것처럼 지금 누구도 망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기들도 망해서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회개하는 심정이라는 것이지요. 자, 율법에 근거한 그러한 계약신앙에서 떠난 것이 패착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엘리멜렉의 가정 또 멸망한 이스라엘을 생각하면서요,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떤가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이 이끄는 신앙인가 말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법이 그 은혜의 법 아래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설교를 통해서 계속 선포되는 그런 말씀을 따라 우리가 지금 순종해가는 세대인가? 그러한 교회의 세대를 지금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가? 우리는 돌아봐야 합니다. 오늘날 그렇지 못한 세대임을 보여주고 있고, 그것이 바로 올해 우리가 정말 처절하게 지금도 겪고 있고 심각함 속에서 허덕여서 이 자리에도 지금 몇 명 나와 있지 못한 상황, 코로나라고 하는 것은 온 교회와 이 세계에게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다스리지 못하는 이 세대에 대한 심판의 음성으로 지금 주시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 소견을 따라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을 심각하게 각성하고 정말 바벨론 포로의 심정으로 우리가 함께 회개하고, 정말 그래서 엘리멜렉의 멸망, 그 가정의 멸망, 이것이 곧 우리의 오늘 다가오는 이 무서운 책망의 말씀과 징계의 정말 역사임을 깨닫고 함께 회개하는 이 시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요, 다 끝난 것 같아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에게, 좀 아까 우리가 회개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 회개하는 자에게 구원의 소망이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회개하는 자에게 구원의 소망이 있다는 겁니다. 불쌍한 이 여인인 이 나오미, 왜? 지금 남자들 다 잃어버렸어요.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이 드는 이런 판입니다. 남편과 두 아들이 사라졌으니 완전히 홀몸이 됐습니다. 자기 위에 남은 사람은 이방 여인 며느리들 뿐이 없는 거예요. 자, 그 나오미가 고향을 떠나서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많은. 자, 그와 함께할 가족이 없고 그는 완전한 지금 실패 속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자, 이 현실은 마치 바벨론 포로 생활하고 있는 이스라엘과 같은 처지임을 우리가 좀 아까도 말씀을 나눴는데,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땅도 없고 이제 뭐도 없고 나라도 없고 이제 백성들도 다 흩어져 있는 상태예요. 놀랍게도 지금 다시 말씀드립니다만은 엘리멜렉의 가정, 나오미의 가정과 지금 이 이스라엘의 현실은 아주 닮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 바벨론, 저 이방 땅 바벨론 강가에서 슬피 통곡하며 눈물 흘리며 그들은 이제 먼 그 예루살렘을 향해 바라보고 노래하고 있는 것. 슬픔의 노래, 탄식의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나오미로 돌아옵니다. 다 잃고만 나오미는 많이 슬퍼하며 이제서야 회개하게 됩니다. 하나님 품에서 떠난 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가슴 깊이 반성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나오미에게 한 가지 소식이, 기쁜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그나마 기쁜 소식은 가나안 땅에 다시 풍년이 돌아와서 살기 좋아졌다는 소식이 오는 거예요. 그럴 때 그에게 다가온 건 이제라도 고향에 돌아가서 내가 새 출발해야 되겠다. 다 끝난 것 같지만 이제 나라도 다시 새 출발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죽어도 하나님이 계신 고향에서, 땅에서 내가 죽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이렇게 후회하며 끝낼 수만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그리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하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이렇게 하나님과 계약을 깨고 이렇게 비참한 현실 속에 있는 것을 진심으로 회개하면 반드시 자기들을 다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하나님께서 돌려보내 주실 것이라고 분명히 이 계약의 율법을 통해 신명기에는 아주 그것이 잘 나와 있는데요. 그 계약의 율법을 통해 약속하셨다. 아멘. 자, 그러니 매일 회개하며 하나님과의 계약의 말씀을 다시 돌아보고 그 말씀대로 살고자 이 이방 땅에 있지만 우리가 씨름하자. 이렇게 그들은 회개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기 시작했다. 계약의 말씀을 이제 가까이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을 통해서 맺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 가장 비참한 상황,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 있지만 그래도 다시 돌아가게 해 주실 것이다. 아멘. 그 꿈을 꾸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기 자신의 지금까지 그 소견에 옳은 대로 산, 맘대로 산 이 신앙생활, 불신앙과 다를 바 없는 신앙을 회개한다면, 그리고 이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대로 실천하면서 살고자 하는 그 결단을 하고 나아간다면, 새해부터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놀라운 반전케 하시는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걸 믿어야 합니다. 아멘. 그렇게 나아간 우리에게 코로나에서도 지켜주시고 새로운 역사의 주인공이 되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계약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품으로 돌아온 자에게 반드시 구원의 역사를 베푸신다는 거지요. 나오미는 모압 여인들인 두 며느리는 자기들의 터전에서 다시 살 길을 모색하라고 요청합니다. 왜? 야, 너희들은 이 지역의 사람들이니까 나랑 같이 갈 필요가 없다. 이제 너희들 남편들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나는 내 고향으로 갈 테니까 너희는 여기서 새 삶의 길을 찾아라. 이렇게 요구합니다. 그리고 자기는 베들레헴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둘째 며느리 오르바는 그 시어머니의 말을 듣고 결국에는 자기의 살 길을 찾아가요. 그런데 첫째 며느리 룻만은 그렇게 하지 않고 끝까지 시어머니와 함께 하겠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어머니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제가 그 부분만 15절부터 18절 읽었는데요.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제가 중요 부분을 여러분에게 읽어드립니다. 나더러 어머니 곁을 떠나라거나 어머님을 뒤따르지 말고 돌아가라고 강요하지 마십시오. 어머님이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님이 머무르는 곳에 나도 머무르겠습니다. 어머니의 결례가 내 결례고 어머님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입니다. 어머님이 숨을 거두시는 곳에서 나도 죽고 그곳에 나도 묻히겠습니다. 죽음이 어머님과 나를 떼어놓기 전에 내가 어머니를 떠난다면 주님께서 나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신다 하여도 달게 받겠습니다. 아멘.
보통 이 구절을 가지고 우리는 룻의 신앙에 대해서 주로 초점을 잡습니다만은 저는 읽으면서 그런 걸 느껴요. 오늘 여기서 말씀하는 초점은 무엇이어야 되느냐? 하나님의 축복의 손길이 깊이 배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룻을 통해서 그 시어머니 나오미와 평생 함께 하도록 이끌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물론 선한 마음의 룻도 있고 회개하는 마음의 나오미가 있잖아요. 그 이 고리를 연결해주는 하나님의 권세, 우리는 하나님의 권세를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왜 하나님께서 결국엔 왜 나오미를 축복하고 있고 이것이 결국 누굴 또 축복하는 일이 됩니까? 룻을 축복하는 일이 되기도 하는 것인데요. 왜 하나님께서 이들을 축복하시는가? 잘못 산 인생을 회개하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는 사람을 향해 하나님은 침묵하실 수가 없기 때문이고 가만히 두실 수가 없어서 축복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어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역사를 펼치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사람을 통해 이렇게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품으로 다시 이제라도 돌아오려고, 다 끝난 것 같은 상황이지만 이제라도 돌아오려는 나오미에게 하나님은 따라합시다. 동반자를 붙여주셨습니다. 그쵸? 이 사람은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동반자를 통해서 이 끝난 것 같은 가정을 다시 부활시켜 소생시켜 주시려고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려면 동반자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룻이라고 하는 며느리를 동반자로 삼게 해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손길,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손길, 우리는 룻기를 4장까지지만 읽어나가면서 그렇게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다 알고 있지요. 어쨌든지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가 정말 부족하고 연약한 인생들이지만 회개하고 돌이킬 때 놀라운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를 구원해 가시고 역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린 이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날 때 돌아오시기를 항상 기다리시는 하나님, 따답다 언제나 돌아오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멘. 그래서 우리를 축복하시고자 만반의 준비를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다시 한번 여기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룻이 함께해서 복된 미래를 만들어가고 그들이 나중에 보면 위대한 다윗의 가문의 믿음의 조상이 되는 거 아닙니까? 놀라운 역사가 이 끝난 것 같은 가문에서 다시 시작돼서 역사가 일어나더라 말이지요.
자, 여러분, 이러한 소망이 바벨론 포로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우리가 다시 가서 보면 이들에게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들은 룻의 이야기를 통해서 확신하는 거예요. 뭘 확신합니까? 자기들도 반드시 구원의 길로 하나님이 이끌어 주실 거다. 끝난 것 같지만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가니까 어떻게 되더라? 그 가정에 사는 것처럼 이제 우리가 끝난 것 같지만 우리들도 다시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원하고 새롭게 소생시켜 주셔서 새 출발하게 해 주실 것이다. 정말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정말 그렇게 그들이 믿음으로 이 소망을 가지고 씨름했을 때에, 계약의 말씀을 다시 붙들고 씨름했을 때에 실제로 하나님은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을 준비시켜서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스라엘이 시작하게 했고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시작하고 그 위대한 인물들, 스룹바벨이니 느헤미야니 에스라니 이런 사람들 통해서 새 나라를 시작하고 유대교가 시작되고 유대인들 이스라엘의 새 출발이 시작된 줄로 믿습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올해 참 여러분 얼마나 어렵고 힘드셨습니까? 그렇죠? 정말로요. 지금도 여전히 우리는 그 아픔과 고통을 경험하고, 이게 아직도 몇 달 동안 갈지, 아까 뉴스를 보니까 이것이 백신을 맞는다고 그래서 당장에 해결될지 안 될지는 미지수다, 이렇게 지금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떻게 어떤 식으로 이 문제가 해결될지, 정말 해결이 안 될 수도 있고, 정말 막막한 현실이 지금 우리 앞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 것은, 여기서 그런 지금 정부 시책, 그것이 무시될 것은 아니지만 그런 것에 의해서 우리가 정말 좌우되고 흔들리고 정말 마음이 갈팡질팡하는 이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이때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깨달을 것은 다 무너진 엘리멜렉의 가정이 다시 일어날 수 있었던 것처럼, 뭘 통해? 나오미의 회개를 통해서. 그리고 완전히 끝난 것 같은 이스라엘이 다시 돌아올 수 있었던 것처럼, 그리고 이스라엘이 새로운 문화와 역사를 펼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다 무너지고 정말 희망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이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그럴수록 계약신앙, 계속해서 1년 내내 제가 여러분과 함께 외쳐왔습니다마는 새 계약신앙으로 무장하고 우리가 나아가고자 결단하고 새 출발, 이제 새해가 시작이 됐는데요. 2021년이 시작됐는데요. 몇 분 지나지 않았습니다마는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결단할 수 있다면 놀랍게 하나님께서 이 회개의 마음 새 출발에 기름 부으셔서 우리를 통해서 정말 이제 이 나라와 온 세계가 새 생명의 역사로 펼쳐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엘리멜렉의 가정, 완전히 무너졌던 가정이 다윗의 조상이 되고 위대한 이스라엘을 새 출발하게 했던 놀라운 역사가 있었고, 그리고 정말 그 무너졌던 이 유대인들, 이 유대교가 다시 시작이 돼서 이스라엘의 위대한 새 역사를 수백 년 동안 펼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정말 이 무너져가는 세대를 새계약 신앙으로 우리가 무장하면 하나님께서 온 교회들과 온 세계에 새로운 위대한 역사를 출발할 수 있도록 활짝 길을 열어주시고 그 주인공으로 우리 공동체를 삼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가 믿고 새 출발하는 한 해가 되는 우리 향남 공동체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하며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오늘 우리가 이제 2020년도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시간을 이제 이렇게 주님 앞에서 회개하는 심정으로 올려드리고 다시 한번 결단하는 심정으로 회개하고 돌이키는 심정으로 방향전환해서 새 계약신앙, 우리가 이젠 듣기만 지금까지는 했사오나 이제부터는 그 말씀 앞에 응답하려고 씨름하고 나아가는 그러한 교회 되기를 바라고, 그런 모든 공동체와 지체들이 되기를 바라고, 그렇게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역전시키시고 죽은 것 같지만 소생하고 부활시켜 주셔서 정말 새 역사를 펼치고 온 교회들과 세상의 소망이 되는 그러한 교회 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